어어어, 이게 뭐야.
안녕하세요, 수박대장입니다. 지난번에 수입됐던 파충류 중에서 베일드 카멜레온이 있었죠? 베일드 카멜레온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어, 우리 매장에서 일단 베일드 카멜레온은 이 위쪽에 수컷들과 아래쪽에 암컷들 이렇게 성별이 구분된 채로 축양을 하고 있습니다. 뭔가 약간 암컷들이 더 팔자가 좋아 보이는 사육장을 가지고 있네요. 지금은 뭐 새끼라서 수컷이나 암컷이나 합사해도 무리는 없지만 카멜레온의 수컷들은 커가면서 어떤 영역에 대한 그런, 어, 그런 거라든지 암컷에 대한 그런 거라든지, 예, 그런 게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키우실 때는 수컷끼리는 합사를 하면 안 되고 암컷끼리는 합사를 하셔도 됩니다. 뭐 이런 거는 대부분의 도마뱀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은 지금은 암컷이 뭐, 뭐야 몇 마리야 이거? 총, 어, 한 여섯 마리, 수컷은 한 다섯 마리 정도 남았네요. 저희가 수입을 한 수량이 삼십 마리였는데 지금 벌써 삼분의 이 이상이 분양이 다 됐습니다. 정말로다가 이 베일드 카멜레온의 인기는 하늘을 찌르는 것 같습니다.
찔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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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찔러.
오늘은 이 베일드 카멜레온에 대한 사육법 그리고, 어, 먹이주기 뭐 요런 것들을 좀 알려드릴까 합니다. 옆에는 이제 팬서 카멜레온도 있는데 팬서 카멜레온 같은 경우는 색깔이 굉장히 화려하지만 저는 이 veiled가 좋은 게 바로 이 머리에 있는 투구, 투구 이게 진짜 간지 중에 간지입니다. 이게 정말 이쁜 것 같아요. 특히나 이제 수컷 veiled 같은 경우는 커지면서 저 투구도 커지는데 정말 근사하게 멋있게 큽니다. 물론 색깔은 팬서에 비해서는 좀 수수하지만 가격도 좀 저렴하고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카멜레온이 veiled가 아닐까 싶습니다. 뭐 베일드 카멜레온 같은 경우는, 어, 다른 카멜레온들과 마찬가지로 삼백육십 도 돌아가는 눈, 뭐 따로따로 돌아가는 눈, 거기다가 이제 이 발가락, 이 발가락이, 어, 되게 특이하죠. 딱 나뭇가지를 야무지게 짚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발가락. 그리고 몸은 대부분 이제 초록색인데 이게 이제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약간 저기, 예? 색깔이 보이시죠? 패턴이 이런 식으로 이제 패턴이 나타나는, 어, 무늬입니다. 팬서 카멜레온에 비해서 뭐 수수하다고 볼 수는 있어도 veiled 자체도 굉장히 화려한 파충류이면은 틀림이 없습니다. 굉장히 이쁘죠? 눈으로 지금 저를 쳐다보고 있어요. 카메라를 약간 의식을 하고 있는 베일드 카멜레온입니다.
이 꼬리도 굉장히 특이하고 관상용으로만 따졌을 때는 진짜 카멜레온 애들이 어, 모든 파충류를 통틀어서 단연코 최고 중에 최고인 것 같습니다. 활발하고 주행성에다가 밥 잘 먹고 몸 색깔 변하지, 재밌게 생겼지, 정말 매력이 있는 파충류가 아닐 수가 없죠. 썸네일 사진 하나 찍어야겠다. 이 움직이는 동작도 굉장히 약간 어떤 밀당의 고수 같은 느낌이 듭니다. 갈까 말까, 갈까 갈까 말까, 뭐 이런 느낌. 이 친구는 지금 탈피를 하고 있어요. 이제 탈피를 할 때 홀라당 벗는 게 아니라 약간 이렇게 부분적으로 긁어 부스럼 스타일로 탈피를 합니다. 이 친구는 아직 머리에 탈피 껍데기가 조금 남아있고, 기본적인 카멜레온 사육법 같은 경우는 이제 파충류 중에서도 꽤 난이도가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몇 가지 기본적인 게 먼저 환기, 환기가 정말 중요하고, 두 번째는 온도. 카멜레온은 파충류 중에서도 약간 서늘한, 서늘한 지역에 서식을 하기 때문에 저온종이죠. 그렇다고 무슨 얼음 넣어서 키우라는 소리는 아니고 한 이십오 도 내외 온도면은, 어, 건강하게 사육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, 어, 급수, 급수. 즉 이 친구들은 고여있는 물을 안 먹습니다. 고여있는 물을 안 먹으니까 이 친구들은 분무를 해서 약간 비가 오는 그런 스타일로 키우시면 돼요. 하루에 한, 하루에 한 두 번, 세 번, 한 네 번 요런 식으로 분무를 해주시면은요, 이렇게 물방울이 고이잖아요. 그 물방울을 이 친구들은 핥아먹게 됩니다. 반드시 이렇게 분무를 주기적으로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, 또 미스팅기라고 있어요. 자동으로 분무를 해주는 그런 기구도 있는데 뭐 그런 거 쓰셔도 굉장히 나이스한 초이스가 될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로는 카멜레온들의 발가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발가락이 약간 이런 구조잖아요. 이런 구조. 그러다 보니까, 어, 유목을 넣어주셔야 되는데 이 친구들은 벽에 붙지를 못해요. 그렇기 때문에 꼭 유목을 넣어주시고, 이런 덩쿨 같은 거, 덩쿨 같은 거 꿀템입니다. 덩쿨 꼭 넣어주시고, 보시면은 저런 식으로 야무지게, 예, 친구의 머리를 잡고 가고, 예, 저런 식으로 잡고 다니기 때문에 딱딱 야무지게 잡는 거 보이시죠? 지금 예, 요런 식으로 많이 꾸며주시면 됩니다. 복잡할수록 카멜레온에게는 좋다. 너무 큰 유목, 너무 굵은 유목만 이렇게 떡떡 넣어두시면은 애들이 그거를 잡고 다니기가 좀 불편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잔가지, 이런 잔가지 스타일로 사육장을 복잡하게 꾸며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, 이 친구는 지금 탈피를 하고 있습니다. 탈피를 할 때도 이 덩쿨이나 유목에 몸을 비벼가지고 그 마찰력으로 껍데기를 홀라당 벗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사육장은 조금 복잡하게 꾸며주시면은 탈피하기도 편하고 이 친구들 걸어다니기도 편하고 밥 먹기도 편하고.
애들이 지금 막 난리가 났어요. 약간 춤추는 것 같기도 하고 막 장풍 쏘는 느낌도 나고. 왜 이럴까요? 바로 배가 고픈 거죠. 그렇다면 우리 카멜레온들에게 밥을 한번 줘보겠습니다. 밥 줄 때도 몇 가지의 팁이 있는데, 바닥을 보시면은 보통 많이 쓰시는 게 에코나 바크, 귀뚜라미를 여기다 뿌려 두시면은 이 친구들이 혀로 딱딱 집어 먹는데, 귀뚜라미가 아, bark를, 바닥을 bark를 쓴다면은 귀뚜라미가 그 bark를 꼭 안은 채로 딸려 들어갑니다. 카멜레온의 입속으로요. 그렇기 때문에 카멜레온에게 귀뚜라미를 급여하실 때는요. 자, 우리 카멜레온 친구들에게 이제 밥을 줄 건데요. 아, 이 친구들도 역시나 유브이비를 필요로 하는 주행성 파충류다 보니까 비타민 디 쓰리가 들어간 칼슘제를 급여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비타민 디 쓰리가 들어간, 아, 너무 많이 뿌렸네. 이렇게 칼슘제가 dusting된 귀뚜라미를요, 이런 식으로 적당량 덜어가지고요, 요 통에다가 주지 않으시면은 이게 이제 그 카멜레온 혀에 딸려 들어가면서 막 bark나 바닥재 같은 거를 같이 안고 약간 동반자살 그런 느낌으로다가 딸려 들어가기 때문에 꼭 이렇게 통을 마련을 해서 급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지금 난리가 났어요. 보시면은 이 친구들이 벌써부터 밥 냄새를 맡았죠. 저 친구는 탈피하다가도 달려오고, 카멜레온 밥 먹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렇죠. 어, 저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. 그렇죠. 야무지죠? 맛있겠죠? 네, 마지막으로 달려오는 카멜레온. 자, 야무지게 난리가 났습니다, 지금. 꼬리로 이렇게 몸을 지탱해서 밥을 먹고 있어요. 자, 옆구리로 <laughs> 몸으로 달려드는데, 약간 이 통이 반투명이라 그런지 지금 저런 식으로, 저런 식으로, 예, 저런 식으로. 이거 반투명 안 되겠어요. 어, 이게 뭐야. 어, 그리고 카멜레온 같은 경우는요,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지능이, 지능이 조금 많이 있는 똑똑한 파충류이기 때문에요, 사육자와 어느 정도의 교감은 충분히 가능합니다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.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안 되네요. 자, 이리 와. 이리 와. 이거 잡어. 그렇지. 그거 잡어. 잡어. 살살 잡어. 그렇지. 이렇게 잡고. 어. 자, 이런 식으로 이제 어느 정도의 교감이 되는. 자, 저거 잡어. 저, 저거, 저거 잡어. 그렇지. 그렇게 잡어. 어, 됐어. 오늘은 베일드 카멜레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수박대장입니다.